그 종가는 그 눌림시 매수, 그리고 매수를 들고 있어도 한 번씩 흔들린다. 만기 전일이기 때문에. 그죠? 이게 이제 만기에 얼로 꼬린 시키는 게 아니라 만기 거기에 맞추려고 하니까 얘네들이 한 번씩 흔드는 게 이 만기이기 때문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어저께는 우리가 이제 아침부터 매수로 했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경험인데 꼭 저거 그 주문 실수가 나오잖아요. 그거 다 맞잖아요. 그저께 야간에 318 주문 실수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더니 어저께 야간까지 해서 318을 찍잖아요. 이 318을 318 선물수 찍어요. 그래서 어저께 방장이 저 주문 실수 저거는 저 찍을 수 있다. 그게 경험인데 옵션이고 주문 실수가 나오면 꼭 거의 가더라고. 그래서 318 어저께 야간에 찍은 거예요. 고점 찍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만기 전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오늘 그 one way 어저께 one way 했어요. One way. 그죠? 그러니까 어저께 우리가 매수도 대응하고 매도는 그 뭐 체크해 가면서 매도는 그 흔들리는 거, 그리고 빠르게 움직일 때 흔들리는 거 그거지 나오라 그러고 계속해서, 그리고 매수 요구세면 안전구간이라는 것까지 이제 방장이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결국 one way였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위치상이나 또 어저께 수급 또 만기 전일 이런 거로 볼 때 그 one way 다음 날 흐름. 그러니까 거기다 좀 적어줄래요? One way 다음 날 흐름. 그죠? 그러니까 one way 다음 날 흐름은 뭐예요? 매수와 매도가 공존하는 등락 구간이죠. 그죠? 매수 매도가 수익이 공존하는, 그죠? 등락 구간. 그러니까 그죠? 여러분들 저 one way 다음 날 만기 전일이고요. 그 위로 올라가면 좀 매도가 해서 쭉 들어가다가 다시 또 매수 올라가고 매도로 내려가고, 이러한 매수 매도가 공존하는 요 만기 전일이고, 요 생각을 염두하면서 오늘 만기 전일을 여러분들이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도 어제는 그 뭐 아침에 빠질 때 매수 분할 314.30 매수 빠져도 매수해라. 거긴 된다. 그래서 올라갔잖아요. 316인가 얼마야 팔아주고 다시 매수해라. 뭐 매수에 매수. 그리고 매수에 매수, 그리고 매도는 흔들리는 것이고, 기다렸다가 매수해서 하는 게 낫다. 오후에도 하락은 없다. 그죠? 이렇게 해서 one way였어요. 하락은 없는 수급이다. 그래서 매수의 기대 수익이 크지 않았잖아요. 야간까지 318이지 크지 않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대응하라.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게 결국 one way였어요. 요새 one way가 나오면 정말 one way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 그죠? 예전처럼 one way처럼 쫙 나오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결국은 뭐 one way 같지 않은 one way가 나온 거예요. 어제도. 그죠? One way 같지 않은 one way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one way로 볼 때 오늘은 one way 다음날 흐름을 여러분들이 염두하면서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좀 10시에 뭐 방장도 좀 보겠지만 뭐 북미 회담이 있어요. 북미 회담. 그죠? 오늘 이건 뭐 세계적인 이벤트잖아요. 이것이 또 어떻게 우리 시장에 반영이 되는지, 북미 회담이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요것 또한 뭐 체크를 해야 돼요. 대북주 같은 거는 또 어떻게 오늘 어떤 식으로 얘네들이 오늘 그냥 뭐 상승을 쭉 해버리냐 아니면 뭐 내용 없이 마무리 되느냐 이런 것도 좀 생각하는데, 방장이 볼 때는 그냥 잔잔하게 하다가 한번 뭐 좋은 얘기 나오면 대북주 같은 뭐 예시 뭐 상한가 근처 뭐 이런 쪽 쫙 왔다 갔다 하는 이러니까, 그렇다면 우리 시장이 어떻게 됐어요? 우리 선물시장도 우리 파생시장도 그만큼의 변동성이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도 매수 매도가 공존한다. 원인이 다음날이니까 웬만하면 따라가 만기 전일이고 포지션이 없으면 오히려 따라가지 않고 기다려야 차분하게 내려가는 것도 기다려야 되고 차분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만기 전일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뭐 만만한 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없으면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매수 매도가 양쪽에 예를 들어서 개인이 뭐 양매수 들어오고 뭐 양매도 뭐 이렇게 해서 뭐 등락 구간에다 되면 포지션을 한 번 한 번 이렇게 들어가서 한 번 한 번 이렇게 나와주는, 그죠? 이렇게 들어가서 우리가 뭐 들어갈 때 저점을 잡고 고점을 딱딱 고점을 잡고 그러면 좋겠지만 그럴 수 않을 수 있잖아요. 그죠? 좀 더 내려갔으니까 조금 포지션을 한 번에 들어가는 것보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단도해야 하는 이런 플레이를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차분하게 오늘도 만기 전일 진행하겠습니다.